무게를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언론사 여러분, 각별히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선거, 뭐 다른 선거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국민들이 주권을 행사하는 신성한 민주공화국, 공화정이 실천되는 장입니다. 객관적인 정보, 어, 정말로 정론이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어디서 보니까 오십일 퍼센트 지지율하고 사십일 퍼센트 지지율 그래프가 똑같던데, 어, 그런 식으로 조작을 해서 아, 이거 비슷하구나 이런 인상을 주려고, 어, 그렇게 왜곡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없는 사실에 대해서 누가 주장한다고 마구 쓰거나 언론이 진실을 규명을 해서 진실을 보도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허위를 유포하기 위해서 허위 조작에 공조해서는 안 되는 게 당연한 것 아닐까요? 대부분은 뭐 전혀 그러지 않고 정론 집필하고 있지만 아주 특수한 일부 언론들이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 그거는 어떤 계기인지 모르지만 민주공화국정의 기본적 원리를 훼손하는, 국민주권을 침해하는 그런 반공화정, 반민주적 행위라는 점을 각별히 유념해 주시기를 정말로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이해관계를 다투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운명을 결정하는 정말 엄중한 국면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언론을 당연히 존중합니다. 고맙습니다.